나는 대장암 환자다. 그것도 세 군데 전이가 되어 수술이 불가능한 사기 환자다. 한국 최고의 병원에서 내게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이 항암밖에 없다. 그리고 항암을 한들 치료 확률이 일 퍼센트, 데이터에 의한 오 년 생존 확률이 오 퍼센트다. 결론적으로 항암으로도 치료가 어렵다는 얘기다. 나는 크리스찬이다. 의학적으로는 암으로 인해 죽을 수 있는 상황이기에 누구나 절망하고 좌절하고 두려워할 수밖에 없다. 그러나 나는 좌절하지 않는다. 일 퍼센트의 치료 확률이 나라는 믿음이 생긴다. 아직은 나에게 주님을 위해 해야 할 사명이 있다고 믿었다. 항암을 시작했다. 정말 어렵고 힘든 시간이다. 고통이 따른다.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눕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 자지도 못하는 지옥이 이렇겠구나 라고 느껴진다. 우리 아이들이 아빠가 시체 같다고 얘기한다. 아들이 찍은 영상을 보니 내 모습이 좀비다. 누우면 구토가 나오고 먹으면 돌을 씹는 느낌이고 맛을 구분 못하고 삼키면 몸속에서 다시 밀어내며 잠을 자려면 울렁임으로 인해 눈을 감을 수 없는 나날의 지속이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을 때 나는 알 수 있었다. 심령이 가난한 자의 심정을 바닥의 끝에 서면 비로소 영으로 생각하고 영으로 바라보는 환경이 펼쳐진다. 그리고 이내 은혜가 밀려온다. 내가 살아왔던 모든 순간, 상황, 행동, 습관 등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은혜였음을 영으로 고백해 된다. 먹을 수 있는 것, 잠을 잘 수 있는 것, 숨을 쉴 수 있는 것, 걸을 수 있는 것, 맛을 구별할 수 있는 것, 당연한 것이라고? 아니었다. 당연한 것이 아니라 은혜였다. 은혜를 깨닫고 나니 눈물만 흐른다. 감사해서 흐르고 죄송해서 흐르고 은혜가 커서 흐르고 나 같은 자에게 과분해서 흐른다. 나는 죄인이다. 뼛속까지 죄인이다. 그냥 죄인이 아니라 괴수 중에 괴수다. 지나온 나의 모습이 얼마나 가증스러웠는가. 주님께 부끄러워서 얼굴을 들 수가 없다. 주를 위해 산다고 외치고 선교한다고 외치고 주님 다시 오심을 예비한다고 외치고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라고 외치던 나의 모습, 과연 누구를 위해 외쳤던가. 위선이요 교만이요 가증이었음을 발견한다. 그런 나인데도 나의 주님은 날 사랑하신다. 그래서 더 죄송함에 울고 감사해서 울고 황송해서 운다. 주님과 친밀감이 밀려온다. 귀로만 듣던 주님을 눈으로 뵙고 오감으로 느낀다. 주님의 숨소리가 내 귀에 들린다.
한없는 은혜, 한없는 사랑, 기도할 수가 없다. 치료해달라고, 고쳐달라고, 살려달라고 기도할 수가 없다. 내 꼬락서니를 보면 감히 그렇게 기도할 수 없는 자이기에 내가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고백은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밖에 없다. 하루에도 수백 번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를 외친다. 그러면 여지없이 주님의 따스한 손길을 느끼며 나와 함께 하심을 온몸으로 느낀다. 주님께 물어보고 싶은 것이 생겼다. 나에게 암이 생긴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것이다. 나 같은 죄인에게 암이 생긴 것은 잘못된 것 하나 없는, 원망할 것 하나 없는 당연한 것이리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 듣고 싶었다. 분명 내게 암을 허락하신 분도 주님이심을 알기에 왜 내게 암을 허락하셨는지 궁금했다. 주님, 왜 내게 암을 허락하셨어요? 주님은 말씀하셨다. 아주 아름답고 따뜻하고 사랑 가득한 천상의 목소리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란다. 힘들지? 내가 너와 함께 할게. 조금만 힘을 내렴. 대신 아플 수만 있다면 나의 아픔을 주님께서 아파하시고자 하는 마음이 온몸으로 전달된다. 그리고 그때 난 알 수 있었다. 내가 치료되리라는 것을, 내게 새 생명을 주실 것이라는 것을. 난 예배인도자이다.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라도 내가 주님을 위해 할 수 있는 것은 찬양이었다. 나는 항암을 하면서 삼 일간 항암 주머니를 허리에 차고 예배 자리에 섰다. 입이 마르고 목소리가 잘 나오지 않으며 힘이 없고 어지럽지만 기타를 메고 주님을 찬양한다. 그러면 식은땀이 온몸에 흐르지만 주님께서 붙잡아 주심을 느끼며 찬양을 소리내어 할 수 있는 힘이 부어짐을 느낀다. 온몸 다해, 온 마음을 다해, 온 힘을 다해, 생명 다해 소리쳐 찬양을 했다. 어디서 그런 힘이 생기는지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난 알 수 있다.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힘을 주시고 계심을. 찬양을 시작하면 은혜가 부어진다. 주님의 임재하심이 부어진다. 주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느껴진다. 예배를 기뻐 받으심을 알 수 있다. 오 주님, 사랑합니다. 말씀이 능력이다. 항암을 하면서 하루에도 수십 번씩 말씀으로 선포한다. 주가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입었습니다. 주께서 친히 나의 질병을 짊어지셨음을 선포합니다. 내 안에 성령이 계심으로 나의 죽을 몸이 살아났음을 선포합니다. 믿음으로 손을 얹어 기도한 즉 나으리라. 말씀하신 말씀대로 하루에 수십 번 이상 손을 얹어 기도하며 선포한다. 그리고 말씀이 능력이 되어 역사하심을 느낀다.
주님께서 좋은 분들을 만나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사용하시는 귀한 도구를 보여주셨다. 이미 삼십 년 전부터 암 환자를 위한 식품을 말씀 안에서 발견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계시를 통해 개발한 식품, 생식이다. 서울대 의학 박사이면서 예방의학의 최고이신 황성주 박사님을 만났다. 육체는 하나님께서 자연치료의 능력을 이미 주셨는데 죄악에 의한 여러 환경들로 인해 자연치료의 능력이 약해지면서 질병을 이기지 못하는 몸이 되었다는 것이다. 암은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질병이다. 자연치료 능력이 상실되어 면역력이 붕괴되면 급성장하는 것이 암이다. 암은 자연치료의 능력이 회복되면, 붕괴된 면역력이 복구되면 암이 치료된다. 황 박사님이 개발한 다양한 식품들 속에는 자연치료에 필요한 성분들로만 구성되어 있다. 붕괴된 면역력을 높여서 다시 복구될 수 있도록 하는 성분들로 되어 있다. 나는 항암을 하면서 생식, 이뮨푸드, 슈젠푸드를 같이 복용했다. 그리고 항암으로 인해 면역력이 더 파괴되는 고통이 생식으로 인해 빠르게 회복되는 것을 느꼈다. 보통의 사람은 삼, 사 주 단위로 항암을 하지만 나는 이 주 단위로 항암을 진행했고 그러한 강행군을 견딜 수 있던 건 생식 때문이라고 믿는다. 내 몸이 놀랍게 호전되고 면역력이 살아난다는 느낌을 체감하는 놀라운 경험이다. 우리 하나님은 이미 나의 치료를 위해 사용하실 생식을 예비하셨음을 깨닫는다. 하나님께서는 한순간에도 암을 사라지게 하실 수 있다. 암을 한순간에 치료하는 것이 우리에겐 기적이지만 하나님껜 당연한 일상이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치료해주지 않는 것 또한 하나님의 뜻이 있으리라. 나는 나의 잘못을 깨닫고 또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함을 다시 한번 점검하며 내게 주신 비전만을 위해서 달려가리라 고백했다. 그러면 이제 바로 암을 치료해 주시면 되는 것 아닌가? 내심 그렇게 되길 기대하며 기도했다. 그러나 바로 암이 사라지지 않음에 한 번 더 주님께 물어보았다. 주님, 이제는 내게 허락하신 암을 거둬주세요. 이 고통을 언제까지 지내야 합니까? 주님이 말씀하셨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그때 깨달았다. 이 아픔이, 이 고통이, 이 시간이, 이 환경이 내게 은혜임을, 내게 이 시간이 있기에 내가 온전할 수 있음을 깨닫는다. 감사합니다, 주님. 이렇게 나를 사랑하심은 한없는 은혜입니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주님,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내게는 기적이 일어났다. 믿음의 역사가 일어났다.
생명은 주께 속하였음에 기적은 주님께 일상이다. 주님을 신뢰하는 자, 주님의 뜻을 따르는 자, 순종하는 착하고 충성된 종은 주께서 아직 하실 일이 있으시기에 반드시 회복시키시고 다시 세워주신다. 사명이 있는 자는 죽지 않는다. 나는 치료 확률 일 퍼센트 안에 들어간 자다. 내 몸에는 의학적으로 암세포가 보이질 않는다. 항암 때문에, 면역치료 때문에? 아니다. 주님의 역사하심이다. 주께서 암을 사라지게 하셨음을 믿는다. 나는 새로운 삶을 부여받았다. 새로운 생명을 허락해 주셨다. 첫 번째로 마지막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되기 위하여 전파되는 일을 위한 하나님의 비밀병기, 킹덤 비즈니스를 세우는 것이다. 해야 할 일이 많다. 지혜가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다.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라고 날마다 기도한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공동체를 허락하셨다. 하비쿠, 하나님이 기뻐하는 비즈니스 공동체이다. 주께서 하비쿠를 통해 놀라운 일을, 새로운 일을, 큰 일을 이루어 가실 것이다. 공동체에 주신 비전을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을 믿는다. 두 번째로 나처럼 질병으로 고통받는 자들, 질병과의 싸움으로 지쳐있는 자들, 그런 모습을 바라보며 힘들어하는 가족분들, 이들에게 소망을 드리는 자가 되는 것이다. 위로가 되어드리고 조금이나마 힘이 되어드리는 자로 나아가려고 한다. 암은 두려운 대상이 아니고 죽음의 대상이 아니라 오히려 은혜를 깨닫게 하는 대상임을 알려주고 싶다. 삶과 죽음을 주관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주님께 나아가면 회복시켜 주심을 전파하는 자로 살아가려 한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알리고 싶은 것은 생식이다. 우리의 몸을 불균형하게 만든 우리의 식생활에서 다시 우리 몸에 균형을 주는 강력한 역할을 하는 식품이기 때문이다. 나는 데이터에 의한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다. 이미 무수히 많은 검증된 데이터들이 있기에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넘쳐난다. 그러나 난 내가 실제로 체험한 것을 얘기하는 것이다. 그러기에 확신한다. 더 무슨 증명이 필요하고 검증이 필요하랴. 삼킬 수만 있으면 누구나 체험할 수 있다. 암뿐만이 아니라 면역력의 손상으로 인한 모든 영역에서 놀라운 경험을 체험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어떤 질병이라도 이겨낼 수 있는 성분의 음식을 이미 세상에 모두 주셨음을 믿는다. 그러나 악한 세상에서 그 영역을 잃어버리고 빼앗겨 버린 것이라면 반드시 찾아와야 한다.
그리고 그것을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찾아와서 하나님의 큰 도구로 사용해야 한다. 그 도구가 생식과 면역식품들이다. 꼭 잊지 말고 모두가 생식을 드시길 바란다. 무너져 내린 면역력이 회복되어 주님의 기적을 누리고 간증의 삶을 살아가길 바란다. 내게 암은 절망이 두려움이 좌절이 아닌 오히려 은혜요 축복이요 선물이었음을 고백한다. 내게만 아니라 나와 같은 환경에 처한 모든 자들에게 동일한 고백이 주어지길 기도한다. 오직 주의 영광을 위하여 사랑하고 축복합니다.